아, 바보야. 와. 야, 보통 게임 한 3달, 4달 하면은 중수는 돼야 되는데, 아, 이 철권은 진짜 초급을 벗어날 수가 없어. 초급을 벗어날 수가 없어. 딱 한 판만 이겨, 딱 한 판만. 한 판만 이기자, 한 판만. 아니, 아, 파크, 씨. 미쳤다. 이 자식아. 파크 진짜 친다, 씨. 아, 끄트머리. 아, 야, 씨. 아, 파크, 씨, 미쳤나, 진짜. 너, 아니, 내가 길 왜. 나이스! 아, 제발! 아이씨. 아, 그만 때려. 아, 진짜. 이게. 아, 10단 콤보다. 아, 나이스. 잠시만, 안 나갔어. 아, 오케이. 씨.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아, 아이고야. 한 대, 제발, 한 대 한 번 막아야 된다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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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좀 그만 때려, 씨. 아우, 진짜, 씨. 와, 진짜 너무. 아이고, 씨. 아, 기술이, 씨. 받을 수 있겠지? 받을 수 있겠지? 아. 아니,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아, 지금 말렸다, 말렸다. 아니, 왜 자꾸 이거 맞냐. 와, 씨, 세네. 오케이. 아우. 비킴나.
예.
KO.
아. 아씨. 아씨, 그만. 아니, 씨. 어? 와, 씨. 와, 잠시만.
You lose.
아, 씨, 병신. 아이씨. 너 못 가.
Round 1.
나 진짜 안 잔다, 잠 오늘. 아, 진짜 미치겠다. 쓰는 기술 다 맞고 있다. 와. 아, 또 시작이네. 아니, 씨. 아. 아우, 씨. 나이스. 아. 아, 왜 이래. 콤보 실수를 하냐. 아유, 씨. 아니, 씨. 그렇지. 아, 아직 긴 했어요. 아, 왜 계속 기술 쓰는 거 다 맞고 있네.
Final round.
예. 나이스.
KO.
<laughs> 역시 과학. 못 가, 못 가. 여기 또 몰라. 여기서 이제 역전될 수가 있어, 이제. 끝났어. 흐름 읽혔어, 너는. 아.